네이버와 카카오도 어느 정도 시간 지나면 추한 모습을 보일 것입니다라고 예측한 것도 있죠. 자, 안녕하십니까, 이종복입니다. 자, 원래 내일 영상을 떠야 되는데 타이밍이 오늘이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오늘 영상 드릴 테니까 아직 제목은 내가 생각은 안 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주식시장, 그 다음에 네이버 카카오 급락, 그 다음에 오늘도 보면 종목들이 또 기똥차게 가는 게 또 있어요. 뭐 여러가지 상황에 관해서 재능기부 겸 내가 하고 싶은 얘기 또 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잘 참고해서 이번 추석 때는 좀 웃으면서 가길 바란다. 요 얘기를 좀 할게요, 여러분. 지금 종합이 또 오늘 결국 좀 밀렸죠? 밀리고 있어요, 여러분. 그러면 이종복의 말은 항상 의미가 있다고 그랬어요. 결국이라는 말이 들어간다는 얘기는 하락하는 것을 예측했거나 하락하는 것을 바라고 있거나 뭐 그런 생각이 있을 때 결국이라는 단어가 들어가거나 드디어라는 단어가 들어갑니다. 자, 백문이 불여일견. 내가 여러분들한테 요새 야 원래 이것도 사람이 할 짓이 아니야 <laughs> 이러면 또 시간이 늘어지는데 내 딱 두 가지만 얘기할게요. 여기서도 이종복 영상이 긴 이유, 하고 싶은 이야기가 많은 거란 얘기요. 하고 싶은 이야기가 많다는 얘기는 저걸 다시 말하면 자랑거리가 많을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니면 콘텐츠가 무궁무진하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근데 편집자는 한 명이고 콘텐츠를 뭐 8분에서 10분짜리로 뭐 하루에 10개씩 주고 그럴 수는 없잖아. 나는 직업이 이토마토에서 월정액이라는 회비를 받고, 그죠? 그 돈을 낸 사람들의 계좌를 늘려주는 게 직업인데 매치가 안 됩니다. 대신 여러분들한테 실력 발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실력 발휘를 하는 거예요. 보세요, 여러분. 주간 회원 방송에서 추천했던 내용이나 아니면은 뭐 종목들 올라간 거 자랑하고, 야간 회원은 해외 선물하고 파생이라고 그랬죠. 그 다음에 강연 방송에서 추천했던 종목이나 시장 맞으면 그것도 자랑하는 거고, 실시간 스트리밍에서 해줬던 종목이나 시장 맞으면 그것도 자랑하는 거고, 실전기법 같은 거 공부하라고 자랑하는 거고, 온라인 강좌 또 얘기하는 거고, 이거만 얘기해도 섹터당 3분씩만 얘기해도 30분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유튜브 사람들이 아직까지도 이걸 이해를 못하는 게 좀 씁쓸하다 정도 얘기 허겄습니다. 그래서 야간 회원 방송 가입하란 어떤 강력한 주장은 오늘이 마지막. 원래 제목을 이걸로 쓰려고 하다가, 그죠? 오늘도 어제 야간 방송 회원들 문자로다가 매수매도 포인트 준 거 보여주고, 야간 강연 방송 얘기가 원래 지금은 더 중요하거든요, 여러분. 9월 12, 13일 거. 그 다음에 온라인 강좌는 이제 여러분들이 스스로 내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빨리 신청하라라고 얘기 안 해도 이제 할 사람들은 스스로 이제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영상이 될 겁니다. 아시겠죠? 이런 두루두루 얘기를 할 테니까 한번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 자, 백문이 불여 일견. 오늘장 보면 주식시장 시세판을 딱 봤을 때, 여러분, 주식시장 시세판을 딱 봤을 때 지금 지수가 급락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근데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강보합이야. 그 다음에 2차전지 소재 재료주들도 빨간색이 더 많아. 그 다음에 화학 섹터가 이 소재주입니다, 여러분. 빨간색이에요, 여러분. 자동차도 빨간색이고 은행주도 빨간색이란 말이야. 확인됐죠, 여러분? 근데 유독 네이버하고 카카오가 급락합니다. 유독 급락하는 쪽. 그 다음에 알루미늄 소재, 알루미늄은 원자재라고 하는 거지. 2차전지 소재, 알루미늄이나 저쪽은 원자재. 그러면 원자재가 결국은 소재에 들어가는 거죠. 네, 그건 좀 이따 얘기해 줄게. <clears throat> 그러니까 지금 주식시장은 정확하게 특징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해주는데 이제 캐치를 못한다. 그분들은 기준과 원칙이 없는 거야. 그래서 강좌를 들을 수밖에 없다. 들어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거든요. 자, 백문이 불여일견입니다. 그래서 우선 지금 보면 종합에 관해서는 여러분들 이제 지금 정도 차트를 보면 아, 이제 종합이 이거 급락하는 거 아니야? 여기 지지가 없는데 막 이런 식으로 이제 생각할 거야. 근데 이종복은 여러분들한테 저걸 미리 알려준다고 그랬죠. 이 중심이론으로도 알 수 있어요. 요날 기준에 우리나라 시장이 열 하루가 빠졌습니다. 그러면 요 저점을 기준으로 열 하루 정도가 올라가면 어느 정도 반등이 일자상으로는 마무리가 되는 어떤 그런 걸 우리가 예측해낼 수 있는 거야. 근데 우리나라는 빠진 폭의 절반 정도 수준밖에 안 올라갔고 60하고 120의 이 단이 좀 있기 때문에 추가 상승이 나올 수도 있다 정도는 보지만 어쨌든 변곡점상으로는 이 뒤에는 약간의 눌림목이든 조정이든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높은 게 서로 매치가 이제 서로 이게 상반되고 있죠, 여러분. 여력은 조금은 있으나 일자는 찼어. 이래서 해외 시장이 중요한 거야. 근데 어제 나스닥을 제외하고 독일, 다우 이쪽이 급락이 나왔죠. 그죠? 이 상태에서 우리나라 시가총액 상위 네이버하고 카카오가 급락하니까 결국 지수가 어떻게 돼요? 밀리는 거야. 아시겠습니까? 이게 중심이론 변곡점에서 나오는 거고 마디 비율 기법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나머지는 어제 영상 보면 내가 여러분들한테 이 단을 그리면서 뭐 이거 이렇게 그려준 거 있습니다. 그거 참고하면은 지수는 쉽게 이종복이가 얘기해 준 것만 기억해도 대응이 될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네이버하고 카카오를 보시면, 아, 그 얘기를 해야 되겠다. 나는 오늘도 장중에 추천하고 싶은 주식이 되게 많았는데 지금 참고 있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어떤 주식을 사야 될지 모르거나 내가 갖고 있는 주식 중에 어떤 주식을 팔아야 될지 모르거나 막 이러는 사람들이 있죠. 그 사람들도 결국 기준과 원칙이 없는 거야. 알겠어요? 이렇게 지수의 변동성이 조삼모사 이 얘기를 하면 내가 좀 저기 하지, 그지? 아침에 다르고 <laughs> 저녁에 다른데 기준과 원칙이 없으면 어떡할 거야. 자, 패스. 자, 네이버 보세요. 지나고 나니까 쌍봉이 보이죠? 여러분, 그죠? 지나고 나니까 이 N자형의 목표치가 얼추 찾고 여기가 쌍봉이라는 게 지나고 나니까 보이죠? 이게 지나고 나서 보이면 안 된다니까? 자, 카카오 봅시다. 카카오 보니까 지나고 나서 보니까 슈팅이 걸렸다라는 게 눈에 보이죠, 여러분? 지나고 나서 보니까 슈팅이 걸렸다라는 게 눈에 보이는 겁니다. 여기까지는 상황 이해했죠? 만약에 네이버하고 카카오를 갖고 있는 분들은 반등 나오면 줄이는 게 맞아요, 여러분. 그리고 매수하려고 생각도 하지 말으라고 내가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좀 해줄게요. 121을 깨갖고 한두 번 더 빠졌을 때는 기술적 반등을 한번 볼 수는 있지만은 이건 지금 하면 안 됩니다. 지금 주식시장의 분위기에서는. 근데 여러분들이 다 알 수 있었습니다. 자, 우선 해외 선물부터 갈게요, 여러분. 어제 야간에 해외 선물 <clears throat> 문자 리딩입니다. 여기 보면 화요일 날은 주간에도 문자를 줘요. 나스닥 지지하고 국내장 지지 저항 주었고, 자, 그 다음에 야간장 미국장 열리기 전에 15,660에서 680 저항 매도 보고 620에서 600을 지지로 보라고 문자를 줬어요, 여러분. 보이죠? 어제 나스닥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종복은 포인트 주면 100전 100승, 1000전 999승 합니다. 내가 포인트를 주면. 근데 거기서 이제 한번 먹고 나는 끝을 내려고 하는데 사람들이 계속 매매를 하다가 돈을 깨먹는 경우가 100번 중에 99번입니다. 자, 보세요, 여러분. 애시당초 나스닥을 15,685에서 95에 매도 준 거는 여기서 어쨌든 일단은 초대박이 먼저 났던 겁니다. 그리고 반등 나올 때 15,660에서 80에 매도, 요 권역에 매도 줬죠, 여러분. 그 다음에 밀릴 때 620에서 600에 지지 문자 줬죠? 여기서 그냥 매도 치고 매수했으면 가볍게 또 돈을 버는 거예요, 여러분. 그죠? 근데 또 욕심을 내고 안 팔았다. 또 두드려 맞는 겁니다. 근데 내가 나중에 시간 되면 녹화 방송을 틀어줄 수도 있는데 지금 중심이론을 같이 얘기하는 거니까, 어제 매도를 볼 때 얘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추세선을 그으면 이것도 상승 쐐기형이거든요, 여러분. 그러니까 690 부근에서는 무조건 매도. 대신 하락하는 타이밍은 새벽 3시 이후, 이것까지 맞춰주는 사람이야. 내가 왜 이런 있는 사실을 잘난 척으로 들리는 얘기를 하는지 아시겠죠, 여러분? 혼자 하다가 개털되지 말고 그냥 와서 하라는 대로 하면은 외화벌이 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시키면서 왜 무조건 매도 3시 이후를 얘기하는 거냐? 패턴이 무슨 패턴입니까, 여러분? 여기서부터 이 움직임 패턴이 결국은 상승 쐐기형 패턴이잖아. 패턴 자체가. 그죠? 7가지 패턴 매매 실전 핵심 필살기 온라인 강좌 제목 맞죠, 여러분? 여러분들이 마음만 먹으면 알 수 있었던 내용들을 우선 이거 비트코인도 있는데 이거 비트코인까지 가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여러분, 내가 8월 28일 날 9월 중대시황 및 매수 유망주, 근데 이거를 따로 영상을 떠야 되는 게 맞는 건데, 비트코인 하는 사람들은 야간에 보면 유튜브에 보다 보면 실력 없는 애들 방송을 비트코인 하는 그 일반인들은 보통 몇천 명씩 들어가 있는 게 한 7, 8 섹터. 그죠? 한 7, 8명의 BJ한테 몇천 명씩 들어가 있어요. 해외 선물은 몇백 명도 안 됩니다.
주식은 증권방송에서 하는 야간의 실시간 방송도 2,000명 이상이 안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죄다 비트코인에 미친 거야. 여러분, 내가 이거 분석한 걸, 아니 그냥 말 나온 김에 비트코인부터 들어갑시다. 지금 내가 여러분들한테 왜 이 얘기 하는지 아시겠어요? 이종복의 영상의 제목을 보시면, 유튜브를 보면, 자, 안녕. 만기일 이후 중대시황 오고 9월 중대시황 매수유망주 7가지 패턴 매매부터 포트폴리오 이렇게 구성하는 것서부터 여러분들한테 최근에 내가 준 영상이거든요. 조회수 2000. <laughs> 부끄러워서 이거 내릴까 하다가 지금 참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엄청난 영상이 그 정도밖에 안 되는 거야. 어제 비트코인 매수해서 저세상 간 사람들은 이 영상을 봐야 되는 겨. 지금 시간이 좀 됐는데 우선 비트코인은 뒤로 뺄게요, 여러분. 주식 얘기를 했으니까 주식 얘기를 먼저 하고 갈게요, 여러분. 포트폴리오 이렇게 구성하는 거에 내가 해준 얘기가 있습니다. 한번 보고 갈게요, 여러분. 9월 3일 영상입니다. 자, 2차전지의 대명사는 LG화학, 삼성 SDI 쪽인데, 삼성 SDI는 원래 이것도 방송 내용 보여줘야 되는데 나중에 보여줄게요. 어제 폭락했어요. 근데 내가 이 주식 폭락할 수 있다라는 걸 맞춰준 게 9월 1일 날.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삼성 SDI를 샀다면 지금 개털됐죠. 근데 만약에 9월 1일 이전에 E&D를 사든 뭐 CI를 사든 이노미트리를 사든 어떤 거를 샀어도 대박이죠. 자, 여기까지. 왜 내가 이 얘기를 했는지는 이제 조금 이따 얘기해 줄게요. 방송 내용을 보여줘야 된다고 했었죠. 9월 5일 실시간 스트리밍에서 그걸 보여줬습니다. 이게 내 방송의 스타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돈도 안 되는 쪽을 보거나 깡통 찰 수 있는 쪽으로 자꾸 눈이 돌아가니까 여러분들은 악순환이 반복되는 거고, 이종복이처럼 나를 믿는 사람들의 재산을 늘려주는 걸 직업으로 삼고 20년을 이 바닥에서 천하를 호령한 사람의 방송을 띄엄띄엄 듣거나 대충 들으니까 그런 일이 벌어진다라는 걸 이 영상에서 강조하는 바입니다. 이해가 됩니까? 상식적으로 생각해봐. 누구한테 그 정도 돈을 내고 방송을 듣는 어떤 그런 게 20년을 지속했고 천하를 20년 동안 호령했다는 것은 뭔가가 있는 거라니까? 아시겠어요? 그렇지 않고서는 20년 못 버텨. 요까지만 얘기합시다. 자, 보여줄게요. 다 보여줍니다. 다 알려주고 미리미리.
9월 5일 실시간 스트리밍입니다. 이거 날 5% 급락이 나왔습니다. 9월 1일 날 방송 내용인데 대표님은 9월 1일 날 삼성 SDI가 핵폭탄 맞을, 그러니까 뒤통수 맞을 수 있다라는 걸 이렇게 분석해줘요. 이걸 원래 녹화 영상으로 틀어줘야 되는데 여기 보면 전날 15시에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 한번 여기 보면 추한 모습이라는 게 한 번씩 급락했다는 얘기야, 여러분. 아시겠어요? 전날 15시에 9월 1일 날 15시에 자, 요까지만 얘기합시다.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봐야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추한 모습이 나올 것 같다라고 되어 있는데 그 밑으로 가봅시다. 그 밑으로 밑으로 가다 보면은 네이버와 카카오도 어느 정도 시간 지나면 추한 모습을 보일 것입니다라고 예측한 것도 있죠. 그죠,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종복이가 해주는 이거, 그러니까 내가 얘기했잖아. 나는 이토마토에 소속된 증권 전문가라는 게 유튜브에서는 단점이 되는 거야. 왜냐면은 이런 실력 발휘를 해서 여러분들을 이토마토로 오게 해서 거기서 방송을 하지 않습니까? 근데 만약에 내가 유튜브 구독자와 유튜브의 콘텐츠를 갖고 먹고 사는 사람이면 그냥 다이렉트로 유튜브에 얘기를 해주겠죠. 이건 비극이지만 언젠가 만나면 되잖아. 그죠? 근데 지금 나는 이토마토 소속 전문가니까. 그죠? 와서 해야지. 내가 갈 수는 없는 거고. 여러분, 보이십니까? 자, 그럼 다시 이쪽으로 온라인 강좌로 갑시다. 패턴이 중요한 겁니다. CI는 지금 보면 오늘 오히려 5% 올라가요. 이노미트리도, 아니 이노미트리, E&E도 오늘 어쨌든 2%라도 올라가요, 여러분. 그죠? 올라갈 것 같거나 올라갈 수 있다라고 얘기해준 종목들은 오늘 같은 날도 진짜 올라가고 추한 모습을 보일 수 있고 추한 모습을 보인다라고 했던 종목들은 다 추한 모습이 한 번씩 다 나왔어. 그죠? 이 모든 걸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뭐다? 여러분, 저 모든 걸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 바로 이토마토에 와가지고, 아우 이거 너무 오래 간다. 이토마토에 와가지고 야간 강연 방송을 들으면 이제부터 이제 종목 얘기 한번 또 슬쩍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야간 회원을 가입하든지 이건 선착순 교재 준다고 그랬죠? 이거라도 들으면 되는 겁니다. 이게 여러분들이 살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이에요. 자, 여기 지금 보면 알루미늄 관련주들 월요일 날 보세요, 여러분. 여기 뭐 후성 너무 아깝습니다. 뭐 이런 거 다 빼고 갈게요, 여러분. 순환매 설명할 때, 순환매를 설명할 때 보면 이게 이번 주 월요일이니까 3일 전 얘기야, 여러분. 2차 전지에 사용되는 소재 중 하나인 뭐 알루미늄 박을 생산하는 업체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8월 말에 기사가 하나 나온 거 있어요, 여러분. 그 기사를 보고 순환매를 예측하는 또 장중 방송입니다, 이게. 여러분 아시겠어요? 왜 전문가 방송을 굳이 지금은 내가 할인 이벤트가 끝났으니까 할인 이벤트 할 때 70만원 내고 방송을 듣고 평상시에 120만원이라는 돈을 사람들이 투자하는지 알겠어요? 다 잡아줘. 그 지점, 그 상황, 어떻게 매수하고 어떻게 매도하는지는 다 얘기해줘. 아시겠어요? 이게 진짜지. 이런 게 진짜지. 아시겠어요? 근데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 알루미늄 관련주들이 알루미늄 선물가가 신고가를 뚫었거든요, 여러분. 그것도 있지만 2차전지 소재 쪽에 저 필수 어떤 그거에 얘네들이 들어가는 거야. 주도주 파악법이라고 하는 거예요. 주도주를 파악하는 거. 여러분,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주도주를 파악하려면 추세 패턴을 읽을 줄 알아야지. 지금 PJ메탈도 급등하고 있네. 보세요, 여러분. 지금 삼화알루미늄, 조일알루미늄 급등하고 있는 거 지금 보여주는 거야. 경남스틸 이렇게 어마무시하게 급등해서 이거 지금 따라갈게요? 이거 못 따라가는 거지. 이거는 생선의 머리는 그냥 버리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해야 되는 거야. 근데 얼마나 강하면, 얼마나 좋으면 얘네들이 가겠냐. 그러니까 순환매를 노리는 거지. 여기까지 상황 이해했습니까? 순환매 노려서 대박이고, 지금 내가 매집주를 주고 있는데 여러분들한테는 지금 내가 공개는 못하겠고요. 지금 얘기하면 안 돼. 걔네들은 거래가 없어서. 여러분. 그러면 얘들이 움직이기 전을 또 한번 보는 게, 여러분들 아는 거 중에 내가 이건 순환매로 노리라는 얘기를 안 했으니까 내가 한번 얘기는 한번 해봅시다. 유니온, 그 다음에 포스코, 엠텍 이런 주식들 여러분 내가 예전에 그 왜 중국하고 무역 분쟁 나오고 할 때 북한 저기 희토류 관련주 움직이고 그럴 때 한번 얘기했던 적 있었죠? 그죠? 얘네들이 박스권을 유지하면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다음에 이건 장이 안 무너져야 돼요. 거래량이 들어오면 얘네들도 어느 시점에서는 한번 움직일 겁니다. 한번 봐봐. 이 말 맞나 틀리나. 이거는 초보자들은 따라하면 안 돼요. 내가 넥라인도 지금 안 줬어. 이거를 얘기할 수 있는 근거는 PJ메탈 같은 거야. 알겠어요? PJ메탈 같은 주식도 저렇게 날아간 다음에 박스권을 그리다가 이평선을 죽이고 이렇게, 그죠? 이평선을 죽이고 다시 매기가 붙으면서 고점을 넘어갔죠, 여러분. 그러니까 이쪽에 있는 주식들도 그럴 수도 있다 정도는 예측을 해낼 수 있지. 문제는 타점. 아, 이것도 25분이 넘었겠다. 자, 그래서 오늘도 그냥 여러분들한테 두서없이 얘기를 한 것처럼 보이지만 핵심적인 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지수가 어제 내가 여러분들한테 밴드 얘기해 준 거 있죠? 그러니까 내일장 정도가 어떤 식으로 움직이느냐, 오늘 나스닥이 올라가느냐 내려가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게 90% 이상이에요. 우리나라는. 지금 상태라면은 어쨌든 지수가 417을 넘어가지 못할 것이고 결국은 410을 한 번은 테스트하는 거 정도는 여러분들도 좀 정보를 좀 가지고 있어라 정도는 내가 놓는 거고요. 그 다음에 오늘장 지수가 급락한 걸 가만히 살펴보면 네이버하고 카카오가 폭락해서 그렇지 다른 업종 대표주들은 폭락이 안 나오고 있는 거야. 이거 되게 중요한 정보야. 이렇게 장이 빠져도 이종복은 웃으면서 방송하고 있고 빠지는 거 다 잡아주고 폭락하는 거 다 먼저 알려주고 올라가는 주식도 추천해주죠. 오늘 내 주식 중에는 뭐 제약주들은 좀 밀려요, 여러분. 나는 저런 건 신경 안 쓰니까. 어쨌든 간에 할인 이벤트 끝났어. 더 이상은 회원가입하라는 얘기는 안 하고 있습니다. 대신 국부 유출 좀 하지 마. 아시겠어요? 국부 유출 좀 하지 말라고. 이 일반인들아. 그 예능 방송 보고 그러면서 국부 유출 하지 말라고. 돈 아깝지도 않냐? 라는 얘기는 내가 확실하게 얘기할게요. 그리고 지금 날라댕기고 있지 않습니까? 장이 이렇게 움직여도 날라댕겨. 9월 12, 13일 날 이래도 들어와. 야간 방송. 내 줄게. 아시겠습니까? 이 얘기를 오늘 확실하게 내가 여러분들한테 하고 가겠습니다. 나머지는 기존 영상 보시고 감탄, 감동, 감격하세요. 하면서 이 재수없게 이걸 맨 위에 놓으면 안 되지. 켐트록스라는 주식을 맨 위에 놓고, 아니다, E&D라는 주식이 한번 순환매가 나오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한번 요걸 마지막 화면으로 놓읍시다, 여러분. 자, 영상 마치겠습니다. 땀나는 거 봐.